자, 계속해서 문제 풀어볼게요. 자, 지수법칙을 이용해서 자, 오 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오가 있고 영 점 이가 있는데 삼십칠 제곱과 삼십오 제곱 있죠? 자, 그럼 우리 공통된 게 일단 삼십오 제곱이니까 삼십오 제곱을 기준으로 선생님께서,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오의 삼십칠 제곱인데 오의 삼십칠 제곱은 다시 쓰면은 자, 오의 제곱 곱하기 오의 삼십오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 다음 곱하기 자, 영 점 이의 삼십오 제곱 자, 이렇게 써도 괜찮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뒤에 있는 이 부분만 볼 건데 뒤에 있는 이 부분만 생각해서 우리가 지금 지수가 같기 때문에 하나로 묶어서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얘는 오의 제곱 곱하기 자, 안에 게 묶어져서 오 곱하기 영 점 이의 삼십오 제곱 자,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결국에 오 곱하기 영 점 이를 하면 뭐가 돼요? 네, 그냥 여기는 일이 되겠죠. 자, 그냥 일이 돼버리기 때문에 앞에 있는 오의 제곱만 처리해주면 되니까 얘는 이십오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일 번은 답이 이십오가 될 것이고, 자, 그 다음 이 번 문제 해볼게요. 자, 이 번 문제는 칠분의 십사의 네 제곱, 네 제곱 돼 있죠? 자, 똑같이 지수가 사로 같기 때문에 자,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자, 칠분의 십사를 해주고 전체를 묶어서 자, 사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안에 게 약분이 돼서 어떻게 되냐? 자, 이의 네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십육이다. 자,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십육이 된다 라는 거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문제예요. 자, 육 번은 이제 어떤 식 A를 구하라 라는 문제인데 지금 나눗셈도 돼 있고 그 다음 곱하기도 돼 있죠. 자, A를 구하기 위해서 자, 선생님이 뭐 할 거냐면은 양변에 자, 양변에 자, 나누기가 돼 있는데 곱하기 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와이 세제곱 이렇게 해줄게요. 그 다음 나누기 그 다음 이 엑스 와이 제곱 자, 이걸 한 번 해줄게요. 양변에다가. 자, 그러면은 자, 이걸 양변에다 해주면은 자, 좌변 어떻게 되냐? 좌변은 자, 좌변을 보면은 좌변은 똑같이 똑같은 거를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그 다음 와이 세제곱이 나눴다가 곱했으니까 같이 없어질 거예요. 그 다음 같이 이 엑스 제곱 다시 이 엑스 와이 제곱을 곱했다가 한 번 더 나누니까 얘도 똑같이 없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남는 게 A만 남게 될 것이고, 자, 그 다음 우변을 볼게요. 자, 우변만 보면은 자, 우변은 원래는 사 엑스 제곱 y가 있었는데 새로 곱해진 게 자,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와이 세제곱 자, 이렇게 돼 있고 나누기 이 엑스 와이 제곱인데 우리 나누기는 뭘로 바꿀 수 있었죠? 곱셈에 뭐, 무슨 수로 바꿀 수 있었다? 네, 역수로 바꿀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나눗셈을 곱셈의 역수를 사용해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역수 쓰면 어떻게 되죠? 네, 맞아요. 자, 이 엑스 와이 제곱분의 일. 자, 이렇게 쓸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변만 구해내면은 이제 충분할 것 같네요. 자, 그럼 우변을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 자, 우변에 자, 상수항부터 사가 있고 이가 있으니까 이 써주면 되고, 마이너스가 붙어있고 이 곱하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육 이렇게 써주면 될 거예요. x제곱, x제곱, x니까 x 네제곱에 x를 하나 빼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거는 x 세제곱 이렇게 쓰면 될 것이고, 그 다음 y, y 세제곱, y제곱이 있으니까 y 네제곱에서 y제곱을 나눠주면 되겠죠. 사에서 이를 빼면 되니까 y 이렇게 쓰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육 엑스 세제곱 y제곱으로 a를 써주면 돼요. 자, 그 다음 칠 번. 어떤 자연수의 여섯 배에서 육을 빼면 십보다 작을 때 어떤 자연수를 구하라 라고 했죠. 자, 칠 번부터는 풀이 과정과 함께 써야 됩니다. 중간에 풀이 과정이 빠지면은 자, 선생님께, 선생님이 감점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자연수를 네 배에서 육을 빼면 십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부등식을 세우면 될 거예요. 근데 어떤 자연수를 x로 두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시작을 항상 이렇게 해야 됩니다. 자, 어떤 자연수를 자, 어떤 자연수를 어떤 자연수를 x라고 하자. 자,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등식에 의해서 어떤 자연수의 네 배니까 그러면은 사 엑스가 될 거고 육을 빼면 마이너스 육, 십보다 작대요. 자, 십인데 십보다 작으니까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조건에 의해 자, 여기다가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조건에 의해 네, 이거이다. 이거이고 따라서 그럼 이거 그대로 이항시켜주고 나눠주면 되겠죠. 자, 이항시켜주면은 자, 사 엑스가 십육보다 작고 자, 다시 한번 쓰면은 x가 사보다 작을 거예요. 이다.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게 뭐냐면은 자연수라 그랬죠. 자, 근데 x는 자연수이므로 자, 이런 조건들 하나하나 지금 빼뜨리면 안 됩니다. 자연수니까 자, x가 자연수고 사보다 작으니까 뭐가 되겠다? 네, x는 일이고 이고 사, 일 또는 이 또는 삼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어떤 자연수는 x는 일, 이, 삼이다. 자, 이렇게 답을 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가를 할 때는 채점 기준이 그렇게 될 거예요. 어떤 자연수를 x라고 잘 놓았니? 자, 그런 부분들. 자, 그 다음에 식을 잘 세웠니? 자, 그 다음에 계산을 잘 했니? 자, 그 다음 어떤 자연수니까 이거를 이제 이야기를 했니? 자, 그래서 풀이 과정과 함께 써줘야지 감점되지 않습니다.
자, 팔 번 문제예요. 자, 팔 번 문제도 비슷하죠? 일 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모든 자연수 x의 값의 합을 풀이 과정과 쓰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c 나와 있기 때문에 따로 x를 설정해 준, 안, 안 해도 되겠죠. 자, 이항하면은, 자, 이항해주면은 주어진 식을 정리해 볼게요. 자, 사 엑스 플러스 칠 엑스가 자, 이십이 플러스 삼과 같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십일 엑스가 이십오보다 작으니까 십일로 나눠볼게요. 자, 십일로 나누면은 x가 자, 십일분의 이십오인데, 자, 얘는 다시 한번 쓰면은 십일이 이십오에 두 번 들어가니까 이 점 얼마 얼마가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은 아, x가 근데 또 자연수라 그랬죠? 자, x는 자연수이므로 아, x가 될 수 있는 거는 x가 이 점 얼마보다 작은데 x가 자연수니까 x는 일 또는 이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따라서 x의 합을 구하고 있으니까 어, x의 합은 자, 일과 이를 더한 삼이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순서를 맞춰줘야 돼요. 자, 식을 이렇게 계산해주고 x가 자연수이다. 이거 빼먹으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 x의 값의 합도 빼먹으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순서대로 작성해주면 되겠습니다.